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Tozi Korea 박준영 관장입니다.
박성민입니다.
자, 오늘은 어, 크로스로 앵클락 잡은 상태에서 상대방이 디펜스 할 때에 그립을 바꿔 잡아서 백초크 그립으로 타이트하게 어, 발기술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기본 크로스 앵클락, 상대방 다리를 스트레이트로 말고 이렇게 X자로 크로스로 딱 잡습니다. 이렇게 발목을, 상대방 발목을 잡은 상태에서 타이트하게 잡습니다. 잡았는데 상대방이 디펜스를 합니다. 그렇죠. 다리, 잠깐만요. 다리를 세우셔서 이렇게 찔러 넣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발목을 이렇게 꺾어야 되는데 상대방이 넘깁니다. 그렇죠. 잘 안 걸립니다. 자, 이때는 내 손을 보세요. 상대방 발 뒤꿈치 쪽으로 오른손을 이렇게 넣습니다. 넣은 상태에서 내 겨드랑이로 상대방 발등을 지그시 눌린 상태에서 백초크 그립을 잡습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졌는데 팔꿈치를 안쪽으로 모으는 겁니다. 몸으로. 자, 모으시고 오른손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몸을 약간 트셔서 살짝 걸칩니다. 지금 여기서 보세요. 더 타이트하게 하려면 다리로 미시면서 미시면서 몸으로. 자, 다시. 자, 기본 크로스로 상대방 발목을 제 겨드랑이에 낍니다. 이 상태에서 앵클락을 시도하려는 상대방 디펜스 합니다. 자, 하나. 손을 밑으로 넣으셔서 그대로 back, 백초크 잡듯이 그립을 잡습니다. 이렇게 하나. 상대방 내 팔꿈치를 모으셔서 올리시고 그립 압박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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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한 번만 더. 기본 그립 하나. 자, 보셨어요. 하나, 둘. 상대방 압박, 압박 위로 올리시면서 약간 틀어주시고. 자, 보세요. 여기서 붙입니다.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몸을 제끼지 마시고 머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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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낀다고. 또 머리만 이렇게 빼셔도 되고. 어, 소리. 네. 감사합니다.